우리가 이제 올해 임인년이 들어오면서 이제 흑호랑이, 검은 호랑이띠 해인데 호랑이의 기운들이 막 왕성해져요. 건강적으로는 조금 그래도 회복이 돼요. 예, 건강으로 힘들었던 한 향후 몇 년 동안 힘들었던 분들이 계시거든요. 그런 분들은 건강으로 좀 회복이 되고 하반기로 갈수록 더 좋아집니다. 토끼띠들은 보면은 뭐 크게 뭐 힘든 일이 막 생기고 뭐 크게 뭐 이렇게 좋은 일이 생기고 그렇지는 않아요. 막 파도가 치진 않아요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번에도 이제 하반기 범띠와 토끼띠를 이렇게 이제 한편으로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.
우리가 이제 올해 임인년이 들어오면서 이제 흑호랑이, 검은 호랑이띠 해인데 호랑이의 기운들이 막 왕성해져요.
음,
왕성해진다고 해서 막 오만방자를 하면 안 돼요.
음, 음,
지금부터 해서 하반기 때까지. 실수의 연속이야. 그래서 뭐 본인이 성격적으로 좀 오버하는 분들도 계시잖아요. 그런 분들은 좀 차분해져야 돼요.
음. 해줘야 된다.
예, 침착해지고 신중해져야 돼요.
신중해.
아, 뭐가 될 것 같으니까 막 이제 될 것 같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거든요.
음,
그렇다고 해서 막 당장 될 것처럼 해갖고 막 섣불리 행동하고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돼요.
음,
굉장히 실수로 큰 실수가 일어날 수도 있어요. 가장 조심해야 되는 나이가 37세 우리 병인생. 좀 심사숙고해야 되고 차분해지셔야 되고, 갑인생 분들도 우리 아홉수도 겪고 계실 거고, 뭔가 좀 답답한 마음에 막 뭔가 마음이 급해지고 막 이런 분들이 많으실 거거든요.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 예, 우리 49세 갑인생 분들도 오히려 답답하고 깝깝할수록 아, 이럴 때는 조금 내가 더 차분해지고 더 침착해야지.
아,
사람 마음이 사실 그게 잘 안 되거든요. 그래도 좀 노력해야 돼요. 그렇게 해지려고. 건강적으로는 조금 그래도 회복이 돼요. 예, 건강으로 힘들었던 한 향후 몇 년 동안 힘들었던 분들이 계시거든요.
음, 음.
그런 분들은 건강으로 좀 회복이 되고 하반기로 갈수록 더 좋아집니다.
이번에 이제 토끼띠를 또 한번 넘어가 볼까요?
토끼띠. 우리 토끼띠들 바빴어요. 상반기 때. 뭐가 이렇게 바쁜지 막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고 이런 기운들이 막 들어와서 어떤 분들은 여기 가갖고 어떤 이렇게 뭐 좋은 거 있나 저기 가면 좋은 거 있나 이렇게 해갖고 막 바빴을 낀데 하반기 들어서면서부터 서서히 시작하셔도 돼요. 사업이 됐든 뭐 본인 사업이 됐든 아니면은 뭐 본인 일거리가 됐든 아니면 어떤 집안으로다가 뭔가 계획을 했던 일들이 있거나 이러면은 그거를 뭐 내년까지 넘길 필요 없고 하반기 때 준비하셔도 됩니다.
어,
예, 그런 기운이 들어옵니다. 좋은 기운이.
보이시나요?
사업적으로는 지금 보면은 아무래도 우리가 토끼 하면은 사업적인 나이로는 보통 이제 뭐 36세나 48세인데 36세도 괜찮고 48세도 괜찮습니다. 예, 시작하셔도 돼요.
어,
토끼띠들은 보면은 뭐 크게 뭐 힘든 일이 막 생기고 뭐 크게 막 이렇게 좋은 일이 생기고 그렇지는 않아요.
네.
막 파도가 치진 않아요.
음,
준비했다 해왔던 거 그대로 그냥 준비해 나가시면 돼요. 안정적이지요.
어, 제일 좋은 것 같아요, 사실.
그것처럼 좋은 게 어디 있겠습니까? 예. 무탈하고 편안하고 그냥 계획했던 거대로 순차적으로 가는 거. 예, 그렇게 흘러갑니다.
음,
호랑이띠, 토끼띠 분들도 하반기 때는 조금만 더 조심할 건 조심하고 노력하시면은 좋은 결실이 있을 거라 봅니다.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.
어.